말굽버섯 아파트입니다. 아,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 와, 정말 많이 달렸네요. 야, 서어나무인데, 뭐 서어나무에 잘 달려요. 말굽버섯은 서어나무에 아주 잘 달리거든요. 뭐 그 위에도 뭐 박달나무나 피나무, 참나무 뭐 이런 나무들에 달리는데, 야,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 서어나무에 말굽버섯 크기도 상당히 커요. 크기도 상당히 크죠. 예. 하지만 오늘 저는 말굽버섯에 관심이 없어서 그냥 구경만 하겠습니다. 아, 많이 달렸네요, 정말. 저기 떨어져 나간 가지에도 이렇게 좀 달렸고. 말굽버섯 아파트였습니다.